사실 제 지인 이야기인데 올해 칠십삼 세 되신 분이 매주 목요일만 되면 눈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오늘은 내가 가장 행복한 날이야 라고 하시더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기에 그러실까 궁금해서 따라가 봤더니 동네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한자를 가르치고 계시더군요. 그분의 얼굴에 번져있던 환한 미소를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아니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고 의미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옛날 어른들이 그러셨잖아요. 받기보다는 주는 것이 복이다라고. 젊을 때는 이 말의 진정한 의미를 몰랐는데 나이가 들어서야 정말 그렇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은퇴 후에 많은 분들이 이제 내 역할이 끝났나? 하는 허무감을 느끼시곤 합니다. 사회에서 인정받던 지위도 사라지고 바쁘게 돌아가던 일상도 갑자기 조용해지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오십 년에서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쌓은 그 모든 경험과 지혜가 어디 가겠습니까? 오히려 이제야 그 진가를 발휘할 때가 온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지만 나이 들수록 이런 깨달음이 참 많아집니다. 자원봉사라는 것이 단순히 시간이 남아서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불어넣어주는 소중한 활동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우리 세대가 가진 인생의 지혜와 여유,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 자원인지 모릅니다. 요즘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어서 젊은 사람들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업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청년들은 취업난에 고민이 많고 중년들은 육아와 경제적 부담에 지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세대가 가진 따뜻한 관심과 조언, 그리고 무엇보다 괜찮다, 이것도 지나간다는 인생의 여유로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자원봉사를 통해 우리가 받는 것도 정말 많습니다. 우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은퇴 후 자칫 무료해질 수 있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게 되죠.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넓혀줍니다. 집에만 있으면 자칫 고립되기 쉬운데 정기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면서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취감과 자존감을 높여준다는 점입니다. 내가 아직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구나. 내가 가진 것들이 세상에 쓸모가 있구나 하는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이런 감정은 노년기 정신건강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울감이나 무력감을 느끼기 쉬운 시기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죠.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정기적인 외출과 활동은 신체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되고 사람들과의 소통과 웃음은 정신적 건강을 지켜줍니다. 실제로 자원봉사를 하는 시니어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더 건강하고 장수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울 기회도 많이 생깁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다 보면 요즘 젊은 세대의 문화를 이해하게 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새로운 관점을 얻기도 합니다. 때로는 봉사를 받는 분들로부터 오히려 인생의 지혜를 배우는 경우도 있죠. 가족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이 의미 있는 일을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자랑스러워하고 손자녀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훌륭한 분이야 라는 말을 들을 때의 뿌듯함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무엇보다 삶에 새로운 목적과 의미를 부여해줍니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누군가를 위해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다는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은 노년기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하지만 자원봉사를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죠. 또한 자신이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야 합니다. 억지로 하는 봉사는 지속하기 어렵고 보람도 적기 때문입니다. 시간적 여유도 고려해야 합니다. 가족들과의 시간이나 개인적인 일정과 조화를 이루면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처음에는 주 일 회나 월 이 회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교통비나 활동비 등 경제적 부담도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자원봉사는 무료로 참여할 수 있지만 때로는 교통비나 재료비 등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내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는 우월감보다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동반자라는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의미의 봉사가 될 수 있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원봉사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의미 있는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자의 경험과 재능, 관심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봉사 영역도 참 많습니다. 인천의 육십구 세 박정수 씨는 사십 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시다가 은퇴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쉬어야지 하셨는데 몇 달 지나니까 무료해지시더군요.
그러던 중 우연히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한국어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문의해보니 정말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일주일에 세 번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해서 답답했는데 점점 실력이 늘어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하다고 하시더군요. 이런 걸 보면 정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아이들에게 정성껏 가르쳐 주니까 아이들도 선생님 고맙습니다 하면서 따라오더라고 하시더군요. 교육 분야 자원봉사는 정말 다양합니다. 성인 문해교육부터 시작해서 컴퓨터 교육, 각종 자격증 시험 준비 도움, 외국인 한국어 교육까지 폭이 넓습니다. 특히 우리 세대가 가진 인생 경험과 지식을 젊은 세대나 배움이 필요한 분들과 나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나이 들어도 가르치는 것은 배우는 것이다라는 말처럼 가르치면서 우리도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됩니다. 대구의 칠십사 세 이순남 씨는 평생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셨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는 누구를 위해 요리하지? 하고 허전해 하셨는데 우연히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봉사를 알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하셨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정말 보람찬 일이었다고 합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직접 만든 도시락을 배달하고 계십니다. 도시락을 전해드리면서 안부도 묻고 말동무도 되어드리니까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이순남 씨가 오는 날이 가장 기다려진다고 하시면 마음이 뭉클해져요라고 하시더군요. 돌봄 관련 봉사는 우리 세대가 특히 잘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오랜 인생 경험으로 터득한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 그리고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바탕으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돌볼 수 있습니다. 독거노인 안부 확인, 치매 어르신 말벗 되어드리기, 장애 아동과 함께 놀아주기, 병원 환자 돌봄 등 다양한 형태의 돌봄 봉사가 있습니다. 부산의 칠십일 세 김동화 씨는 오랫동안 회사에서 회계 업무를 보셨습니다. 은퇴 후에 지역사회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세무 상담을 도와주실 분을 찾고 있다는 공고를 보고 지원하셨습니다. 에이, 나는 괜찮겠지 하고 넘겼다간 큰 코 다친다니까요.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막상 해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필요로 하고 계시더라고 합니다. 연말정산, 종합소득세 신고, 각종 세금 문제로 고민하시는 어르신들을 도와드리면서 내 경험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구나 하고 뿌듯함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이 평생 해온 일의 전문성을 활용하는 봉사도 아주 의미 있습니다.
법률 상담, 의료 상담, 건축 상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였던 분들이 은퇴 후에도 자신의 지식을 사회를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광주의 육십칠 세 최영희 씨는 손재주가 좋으셔서 뜨개질을 잘하십니다. 혼자서 취미로 하시다가 복지관에서 소외계층 아이들을 위한 모자나 목도리를 뜨개질해 주실 분을 찾는다는 공고를 보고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지금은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뜨개질 동아리를 만들어서 매달 서른 개씩 아이들 용품을 만들어 기부하고 계십니다. 내가 만든 모자를 쓰고 있는 아이들 사진을 보면 정말 행복해요라고 하시더군요. 재능 기부 봉사는 자신이 가진 특별한 기술이나 재능을 나누는 봉사입니다. 요리, 바느질, 목공, 원예, 음악, 미술, 서예 등 어떤 재능이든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요리교실 강사하기, 아이들에게 전통놀이 가르치기, 어르신들과 함께 원예 활동하기 등이 대표적입니다. 상담과 멘토링 분야도 있습니다. 인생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조언과 격려를 해주는 일입니다. 특히 요즘 많은 청년들이 진로 고민, 인생 고민으로 어려워하고 있어서 우리 세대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청년 취업 멘토링, 중년 위기 상담, 가족관계 상담, 창업 상담 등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환경과 지역사회 봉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를 더 좋게 만드는 일입니다. 환경정화, 교통안전, 문화해설, 도서관 업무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공원 정화 활동, 학교 앞 교통지도, 문화재해설, 도서관 자원봉사, 선거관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문화재해설 봉사는 우리 세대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젊은 관광객들이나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는 일인데 직접 그 시대를 살아온 우리 세대의 설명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재해재난 관련 봉사도 있습니다. 자연재해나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도움을 주는 활동입니다. 물론 직접적인 구조활동은 어렵지만 대피소에서 음식 나누기, 이재민 위로하기, 구호물품 정리하기 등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종교 관련 봉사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교회, 절, 성당 등에서 하는 다양한 봉사활동들입니다. 급식 봉사, 청소 봉사, 행사 도움, 교육 봉사 등이 있습니다. 국제협력 봉사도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해외에 직접 가는 것은 어려워도 국내에서 개발도상국을 돕는 일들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구호물품 포장, 번역 봉사, 다문화 가정 지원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자원봉사의 영역은 정말 광범위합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처럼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시작하지 말고 자신의 관심사와 능력에 맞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한 번 시작한 봉사는 가능한 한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도움을 받는 분들에게도 좋고 자신에게도 더 큰 보람을 가져다 줍니다. 자원봉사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서 하는 봉사이니만큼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깨달은 몇 가지 실천적인 지혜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기 자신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좋아하며 어느 정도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는가를 솔직하게 평가해 보세요. 종이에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좋아하는 일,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일을 각각 적어보고 겹치는 부분을 찾아보는 것이죠. 건강 상태도 중요한 고려 요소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체력이 필요한 일인지, 오래 서 있어야 하는 일인지, 이동이 많은 일인지 등을 미리 확인해 보세요. 지병이 있으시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시간적 여유도 현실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가족과의 시간, 개인적인 일정, 건강관리 시간 등을 제외하고 실제로 봉사에 투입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주 일 회나 월 이 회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봉사기관을 찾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가까운 구청이나 시청의 자원봉사센터에 문의하는 것입니다. 전국 어디든지 자원봉사센터가 있고 그곳에서 지역의 다양한 봉사 기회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이나 브이엠에스 사이트를 이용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자녀나 손자녀의 도움을 받으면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들에서는 지역별, 분야별로 다양한 봉사 기회를 검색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 신청도 가능합니다. 복지관, 종교단체, 시민단체 등에 직접 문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 가시면 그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봉사활동들에 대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다니시던 교회나 절에서도 다양한 봉사 기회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문이나 지역 소식지에 나오는 봉사 모집 공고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때로는 아주 의미 있고 재미있는 봉사 기회가 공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추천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미 봉사를 하고 계신 지인이 있다면 직접 경험담을 들어보고 함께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시작하기보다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더 심리적으로 편안하죠. 봉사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봉사 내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지, 특별한 준비물이나 교육이 필요한지 등을 미리 알아보세요. 봉사 장소의 접근성도 중요합니다. 교통편이 어떻게 되는지, 차량 지원이 있는지, 주차는 가능한지 등을 확인해 보세요. 너무 멀거나 교통이 불편한 곳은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안전 문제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혹시 위험한 요소는 없는지, 안전교육이나 보험 가입은 어떻게 되는지 등을 알아보세요. 특히 어린이나 거동 불편한 분들과 함께하는 봉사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는다는 말처럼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책임을 지려고 하지 말고 간단한 일부터 시작해서 점차 역할을 늘려가세요. 봉사를 시작한 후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봉사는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일이므로 함부로 빠지거나 늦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참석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미리 연락드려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는 우월감보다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동반자라는 마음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봉사를 받는 분들로부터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배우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개인정보 보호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봉사 과정에서 알게 된 다른 사람들의 사적인 정보는 절대 외부에 유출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 사진이나 내용을 올릴 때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봉사가 즐거운 일이어야 하는데 너무 무리해서 스트레스가 되거나 건강을 해치면 안 됩니다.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과감히 휴식을 취하세요. 다른 봉사자들과의 관계도 잘 유지해야 합니다. 봉사 현장에서는 다양한 연령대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서로 다른 의견이나 방식이 있을 수 있지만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학습도 필요합니다. 봉사 분야의 새로운 정보나 더 나은 방법들을 계속 배우려는 자세를 갖추세요.
관련 교육 프로그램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들의 이해와 협조도 필요합니다. 봉사활동에 대해 가족들과 충분히 대화하고 이해를 구하세요. 가족의 반대나 걱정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봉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봉사의 진정한 의미를 잊지 마세요. 자원봉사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활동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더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가는 소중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자신도 더욱 성숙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이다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자원봉사를 통해 얻게 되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작은 나눔부터 시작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의미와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항상 귀에 쏙 들어오는 생활지혜, 노년의 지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